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부터는 저희가 식사에 관해서 할 수 있는 상하이어 표현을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식사 첫 번째 시간인데요. 첫 번째 시간에는 저희가 아침 식사를 중심으로 같이 공부하려고 합니다. 네, 아침 식사. 네, 여러분 아침에 무엇을 먹을까요? 네, 중국에서는 아침 뭐 먹어요? 이렇게 질문하시면 됩니다. 你早上吃什么? 네, 你早上吃什么? 이거죠. 네, 상하이에서는 많이 먹는 것은 泡饭입니다. 泡饭.泡饭이 무엇이냐? 泡饭은 밥에다가 물을 넣어서 같이 먹는 음식입니다. 네. 자 플러스죠. 이거 白煮,白煮, 白는 빼도 되고요. 鸡蛋, 煮는 끓이다라는 뜻이고요. 白煮鸡蛋. 네, 白煮鸡蛋은 삶은 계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저희 문화의 부분을 같이 볼게요. 여기 보시면 四大金刚을 써 있습니다. 四大金刚은 원래 절에 가보시면은 이게 앞에 입구 쪽에 좀 볼 수 있는 네 가지 인물이죠. 네 가지 인물입니다. 이것은 부처님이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四大金刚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네 명이죠. 네. 근데 중국 상하이에서는 이렇게 四大金刚 이 말을 빌어서 아침 많이 먹는 네 가지 음식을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大饼. 네, 왼쪽에 그림 보시면 大饼이 보이죠? 네, 그리고 두 번째는 油条. 네, 油条 보이죠? 油条는 그림에서 왼쪽 아래쪽에 있습니다. 네, 안에는 밀가루 반죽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튀긴 거예요. 네, 기름에서. 세 번째는 吃饭입니다. 吃饭. 네, 吃饭. 이 吃는 또 이렇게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吃饭은 여기 그림에서 여기 해당되죠. 吃饭 보시면 안에 밥이 있어요. 밥에다가 그리고 油条에다가 같이 네, 삶아서 같이 먹는 음식입니다. 네, 마지막은 豆浆입니다. 豆浆는 두유이죠. 우리 한국에서 말로 하자면 豆浆, 네, 그림의 오른쪽 위에 있습니다. 네, 이 네 가지 음식은 상하이 사람들이 많이 즐겨 먹는 아침이라서 네, 그래서 四大金刚라고 부릅니다. 이 불린 이유는 金刚이라는 것은 이주의 신이죠. 그래서 힘이 세고 네, 그런 뜻이라서 이 네 가지 음식 먹으면 네, 힘이 생기고 하루 종일 네, 일 잘할 수 있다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저희 상하이말로 한번 읽어볼게요. 먼저 아침에 뭘 먹어요? 아침에 니는 농죠, 농. 네, 네, 아침 상하이말로는 早浪向. 네, 뭘 먹을까요? 무엇은 싸죠, 싸. 네, 먹다, 채. 네, 농早浪向 채, 싸, 채. 채는 먹다란 뜻이고요. 싸는 무엇란 뜻이 이거 이미 배웠어요. 네, 농早浪向 식사. 네, 泡饭, 포배, 포배. 지금 젊은 사람들이 아마 빵이나 다른 과일을 먹는데요. 네, 보통 1980년대 정도, 네, 그까지 태어난 사람들이 보통 泡饭을 많이 먹죠. 개방하기 전에, 네는 泡饭을 많이 먹었습니다. 포배, 포배. 네, 加, 가 비슷하죠? 이거 있죠? 있죠? 白煮鸡蛋, 바사대. 이게 좀 어렵죠? 바사대. 바는 네, 白란 뜻이에요. 보통 鸡를 생략해서 바사대, 바사대. 네. 농저랑샹 채사, 농저랑샹 채사, 채포베, 채포베, 까 있자, 바사대, 까 있자, 바사대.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 네, 다음은 四大金刚, 네, 상하이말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大饼는 大饼, 打冰. 네, 표준말이랑 그렇게 많이 차이는 나진 않죠? 네, 打冰. 네, 두 번째, 油条. 油条는 油条, 油条, 油条. 네, 세 번째는 糍粑, 糍粑. 배는 이미 앞에 있죠? 퍼베 할 때 똑같이 발음하시면 되고요. 糍粑, 糍粑. 네 번째는 豆浆입니다. 豆浆. 豆浆는 상하이말로 豆浆, 豆浆. 豆는 네, 두, 콩 란 뜻이고요. 酱. 네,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네, 한번 더 읽어볼게요. 侬早浪向吃啥？吃泡饭，加一只白烧蛋，大饼，油条，糍粑，豆浆. 그러면 아침은 네, 전병을 먹는다. 吃大饼，油条를 먹는다. 吃油条，糍粑를 먹는다. 吃糍粑. 네, 豆浆 이거 물이죠. 그래서 먹는다가 아니라 네, 마시다죠. 네, 喝豆浆도 되지만 상하이어에서는 吃를 써도 돼요. 그래서 吃豆浆 이렇게 표현해도 무방합니다. 오늘은 아침 식사 네, 표현하는 방법을 같이 봤는데요. 네, 제가 생각해보니까 네, 오픈 채팅방보다는 이렇게 직접 저와 함께 네, 1대1 교류하는 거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저의 네, 위챗 아이디와 카톡 아이디 이렇게 남겨뒀습니다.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네, 이렇게 연락 주시면 될 겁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